그린메일 알아보기 성공연구소 원종구 박사입니다. 며칠 전에 분노한 소액주주들이 강성부 펀드를 검찰에 고소하고 금융감독원에 진정서를 제출하였다는 기사가 떴습니다. 행동주의 펀드이며 강성부 펀드라고 하는 KCGI가 개미 투자자를 울린다는 11월 20일자 신문의 기사입니다. 도대체 무슨 일이 일어났을까요? KCGI가 시스템 반도체 전문업체인 DB하이텍에 그린메일을 보냈습니다. 펀드란 특정한 목적을 위해 모아진 자금을 자산운용사가 투자자들을 대신해 운영하는 금융상품으로 불특정 다수에게 모집하면 공모펀드, 특정인들에게 모집하면 사모펀드입니다. 행동주의 펀드는 헤지펀드의 일종으로 특정 기업에 단순히 투자하는 것이 아니라 전략적으로 투자하여 단기간에 고수익을 올리는 펀드입니다. 그린메일은 행동주의 펀드가 기업의 경영권을 위협하여 단기간 매입한 주식을 되팔아서 이익을 챙기는 것입니다. 이 펀드의 요구 조건은 배당 확대, 재무구조 개선, 지배구조 개선입니다. KCGI는 대상 기업인 DB하이텍의 주식을 취득하고 경영권 참여를 선언하여 소액주주들과 손잡고 이사회 회의록, 회계장부 열람 신청 등 주주활동을 하다가 경영구조 개선을 이뤄냈다며 돌연 지분을 DB하이텍 모회사인 DBINC에 매각했습니다. 이후 DB하이텍의 주가는 하락을 하여 많은 소액주주들에게 피해를 주었다는 것이 소액주주연대의 고소 내용입니다. 국내 행동주의 펀드 운영사가 주요 기업에 개입한 사례입니다. 우리나라는 법과 제도가 미비하여 이에 대한 방비책이 없으나 미국은 연방법으로 요건에 해당되면 세금을 많이 징수하거나 제재를 가합니다. 행동주의 펀드의 규제 방안으로 매집 과정에서 불법성을 조사한다거나 주식을 2년 내에 못 팔게 하는 조치도 있습니다. 빨리 법과 제도가 재정비되어야 합니다. 경제도 어려운데 소액 투자자들에게 투자 수익을 올릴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